멈추는 시간이 있대. 알았어. 오케이. 하중도에서 만나자. 우리는 그렇게 약속을 하고
이 아름다운 코스모스를
차를 타고 하중도로 갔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은 어, 여러분 짐작이 가십니까?
친구 부부는 항상 느긋하게
여기 바로 하중도라는 곳입니다. 하중도.
팔짱을 끼고 걸어나오는 모습이 삶이 여유로운 듯 했습니다.
음, 가을 하늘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중도 가까이 왔을 때 빗방울이
그 예쁨을 마음껏 이렇게 어?
보세요. 요거는 이런 건 없다.
뚝뚝 우리에게 경고장을 주고 있었습니다.
뽐내는 어, 코스모스 한번 보세요. 이야, 이렇게 예쁜 코스모스를
돌아가! 돌아가! 비가 오고 있어! 마음의 갈등이
니라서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요것도 봐.
예.
요것도 봐.
요것도 보라고 그러네요. <laughs> 어, 그렇네요.
안에 여기 있잖아요. 안에.
예쁘네요. 진짜 예쁘네요.
춤추, 춤, 춤추고 싶은데 못 붙잡고 있어, 나는 이렇게 말, 춤추지도 못한다.
예쁘다는 말밖에는 뭐 달리, 에, 에, 춤추게, 예, 버려두세요. 춤추게 놔두세요. 코스모스는 에? 춤이 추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났어요. 그러니까 또 춤을 추라고 가을바람이 와서 이렇게 부추기네요.
와, 이쁘다.
꽃도 바람에 흔들리네요.
<laughs> 꽃이 바람에 흔들리니 내 마음도 흔들리라고 한다.
아, 꽃이 마, 바람에 흔들리는 건 정상이네.
아우, 봐라, 이쁘다, 진짜.
예. 아, 너무 이뻐요.
그러니 아름다운 꽃일수록 많이 흔들린다.
어찌 보면
이야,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다.
여기도 봐봐요.
어, 너무 예쁜, 예쁜 걸 잘 찾아내네요.
이쁘죠? 아, 옆으로, 옆으로.
이야, 예.
자, 여기도.
그대
아, <laughs> 다 붙었다, 세 명이서.
예뻐서 예쁜 애들을, 어?
세, 세 명 다 붙었다.
잘 이렇게, 어?
예쁘네.
골라내는구나.
라디오 소리가
하, 하나하나 그냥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 있어도 질리지 않을 정도의 그 고음, 예쁨, 예, 아름다움이, 예,
나도 보다, 이거 못 먹어. 진짜 한 개 한 개 하면 이쁘다. 못 봐라. 야는 혼자서 이 색깔이 더 진하다.
예, 춤추고 싶은 코스모스, 너무 예쁜 코스모스, 노래하고 싶은 코스모스, 바람 불어오기를 얼마나 기다렸더냐. 이 바람에 온몸 내맡긴 채 춤추고 싶은 마음 감출 길 없었지.